한주간의 북한 소식입니다. 오늘도 데일리NK 강미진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강 기자님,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해 오셨습니까?
네, 오늘 시간에는 북한 시장에서 팔리고 있는 자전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자전거는 사실 북한 주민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중요한 이동수단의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실정이잖아요. 북한 주민들의 생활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면서 지난 시기와는 좀 달리 최근에는 모양이라든가 제품의 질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살피면서 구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이 사용하는 자전거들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또 주민들은 어떤 자전거를 좋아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어, 해보겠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뭐 자전거가 운동이나 또 여가 수단으로 사용이 되는데 북한 주민들에게는 뭐 생활에서 중요한 이동 수단이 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어, 사실 북한 주민들이 자전거를 중요한 이동 수단이라기보다는 생계 수단으로 여기기 시작한 것은 그리 오래지 않은데요.
네.
이천 년대 아마 초반부터라고 저는 봅니다. 전국에서 자전거 매매가 확산이 됐고 또 당시에는 자전거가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자전거가 유행을 했습니다. 에, 공급이 사실 전기가 안 되면서 어, 북한 사람들이 휘발유라든가 디젤을 사용하는 그런 서비차를 많이 활용을 했잖아요. 그럴 때면 서비차를 싣고 가는 그 차 자체가 사람 산이 달린다고 할 정도로 사람을 빼곡히 싣고 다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대다수 주민들이 활용하기는 좀 역부족이었지 않았을까. 예, 그런 어, 대체안으로 찾은 게 자전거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본인이 두 발만 성하다면 언제든지 어디로도 이제 임의순간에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사 활동에 적합하다는 평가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주민들은 자전거를 어, 필수 생필품으로 이제 간주하기 시작한 거죠.
네, 생계를 위해서 또 교통수단이 워낙 잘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전거가 이렇게 대중적으로 지금 이용이 됐다, 이런 말씀이시겠요.
그렇죠. 네. 네.
어, 이제 한국의 경우는 자가용이 이제 북한의 자전거처럼 운영이 되고 있어서 어, 자가용 여러 상표 다 알고 있거든요.
네. <laughs>
북한에도 자전거 제품이 또 어떤 게 있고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사실 북한 시장에는 여러 품종의 자전거들이 있는데요.
네.
어, 북한 주민들이 본산제라고 하는 일본산 자전거도 있고 또 북한 내에서 생산이 되는 갈매기, 뭐 삼천리, 세필 상표의 자전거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자전거도 좀 나오고 있고요. 일본산 자전거는 현재 중고도 인기가 좋다고 하고요.
네.
아마 질에 있어서 상위권을 차지하기 때문이라고 어, 소식통은 전했고요. 일부 이제 일본산 중고 자전거는 프리스팜이라는 상표가 있다고 하는데요. 새 것은 현재 한 대당 칠백이십만 원에서 구백육십만 원으로 고가에 팔리고 있다고 하고요.
북한 돈이죠?
그렇죠. 북한 원으로.
네.
어, 그리고 어, 싼 것은 십팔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대부분 중고라고 합니다.
그리고 북한산 자전거들도 십여 가지가 되는데요. 제가 다 일일이 찾아봤습니다. 뭐 샛별, 삼천리, 갈매기, 명사십리, 제비표도 있었고요. 모란봉, 성도원, 압록강 등 이렇게 지역을 따서 뭐 있는 것도 있고, 어, 성천강, 청년 자전거들은 대부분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 그 중에서 비싼 것은 뭐 팔십사만 원 정도 가격대가 이제 좀 있더라고요. 대부분 중고들은 새 것의 어, 가격의 삼분의 일 정도로 이제 팔리고 있었고요. 대중적으로 매매가 되는 자전거는 삼천리, 갈매기, 샛별, 성천강 이렇게 네 개의 상표들이 팔린다고 합니다.
네, 북한의 이제 노동자 보통 공식 월급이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한다고 하면 자전거가 싼 것은 아니네요.
아, 그렇죠. 산 것은 아닌데 북한 주민들한테 월급의 의미는 그냥 명목 월급이라고 이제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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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때 이제 북한 시장에서 중국산 생필품 물건들이 많이 팔렸는데 자전거는 좀 뭐 국산 게 많이 팔릴까요?
네.
아니면 중국산 것도 많이 팔립니까?
어, 말씀처럼 북한 내수 시장이 활기를 띠게 되면서 경제가 조금씩 이제 회복을 하게 되는데요.
네.
북한산 제품들이 많이 생산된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북한산만으로는 좀 주민들이 수요가 아, 충족하기에는 좀 역부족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현재 북한 시장에서는 어, 절반 정도가 이제 중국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전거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청진 수남시장에서 매매가 되고 있는 중국산 자전거는 중고인 경우는 사십육만 원 정도, 또 오십이만 원 정도가 있고요. 새 것은 팔십이만 원에서 오백팔십오만 원짜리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시장마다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중국산의 경우는 국경 지역에서는 좀 싸게, 또 내륙으로 가면서는 가격이 오른다고 합니다.
네. 그동안에는 자전거가 북한 주민들에게 뭐 생계나 또 교통수단이 열악해서 대체하는 용품으로 좀 사용이 됐는데 최근에는 여가용으로 사용하는 주민들도 있다고 하죠.
네, 이천십 년대에 북한 주민들이 생활이 좀 어느 정도 이제 안정기를 보이게 되면서 일부 주민들은 생계 목적이 아닌 뭐 여가처럼, 뭐 딱히 여가라고는 하진 못해도 여가처럼 자전거를 타는 주민들도 일부 있고요.
네.
주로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어, 바람 쐬러 나갔다 온다 이런 말은 자전거를 타고 도시를 한 바퀴 돌거나 또 도시 주변에는 휴식 장소를 찾아간다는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요.
네.
자전거가 그만큼 친숙한 생필품이라는 말로 해석됩니다.
네. 북한 주민들이 자전거를 고를 때 어떤 걸 좀 중요시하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어, 일단 북한 주민들에게 뭐 아직까지 예, 뭐 넉넉한 그런 경제적인 여유가 어, 다 일반적이지 않다고 보는데요.
네.
말하자면 뭐 일 인당 지디피가 어, 좀 낮다는 그런 평가잖아요. 이런 실정에서 주민들은 어떤 상품이든 질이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걸 선호하게 되잖아요.
음, 뭐 모양이나 이런 것보다 일단 튼튼해야 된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짐도 많이 싣고 다녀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대부분 주민들이 선호하는 어, 그런 자전거가 일본산 자전거라고 하고요. 북한에서 생산되는 자전거들은 좀 쇠가 좀 오래 있으면 녹이 슬거나 뭐 또 부품에 있어서도 어, 견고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자전거의 도움을 많이 이제 좀 받으려고 한다는 한 여성이 이제 설명은 또 이렇더라고요.
네.
어, 옛날에 생활이 어려웠을 시기에는 어, 단독으로 자전거를 못 사고 두 명이 샀대요. 두 명이서 돈을 합쳐서 이렇게 샀었는데 그걸 일 년 동안 하루씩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이제 장사를 했고 그게 일 년 지나니까 어, 새로운 돈이 좀 마련돼서 그걸 샀는데 어, 새로운 자전거 샀을 때 그때 그 기쁨이 지금도 이제 어, 그때 기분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최근에 또 새로운 자전거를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생활이 조금 안정이 되면서 질이 좋은 걸 좀 어, 선호해서 샀다고 하고요.
네. 이제 생활 수준이 달라지니까 또 자전거 용도도 달라지고 또 더 좋은 자전거를 찾는 사람도 있군요.
네. 네.
어, 최근에 이제 북한 도시들에서 전기 자전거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한국에서도 아직 뭐 전기 자전거가 대중화되지는 않았거든요.
네. 어.
어떤가요?
근데 사실 뭐 평양시를 비롯해서 곳곳이 도시들의 전기 자전거가 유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지난해부터 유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지난해는 또 물론이고 또 그 전에도 조금씩 나오겠지만 평양시 또 청진시 그리고 혜산시에서도 전기 자전거가 주민들의 사랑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전기 자전거도 증가하고 최근 년간 북한에서 차들이 많이 이제 증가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대부분 지역의 보안서들에서는 교통 질서를 잘 지킬 때에 대한 그런 강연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전거에 대한 자격증 검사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전에는 자전거를 지역 보안소에서 등록을 하고 예, 이제 번호를 받는데 그때 자격증도 함께 받거든요. 근데 뭐 대부분 소지 않고 소지하지 않고 다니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자전거 운행자들에게 자격증을 보자고 하는 일이 이제 좀 많아지면서 어 예전에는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막 의아해하는 그런 어 경향도 있지만 경찰서에서는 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런 어 제도를 뭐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북한 전력 사정이 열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기 자전거 이용하면 충전 어떻게 하나요?
지금은 도시는 물론이고 시골에서도 어 태양열 강판으로 모든 걸 충전할 수 있게끔 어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대부분 주민들이 가정에서도 전기 사용도 그닥 이제 어렵지 않은 정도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북한 당국의 말대로 전기 문제도 주민들이 자력갱생을 하고 있군요.
그죠? 자력갱생이 기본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그 북한 시장 물가 좀 전해 주십시오.
먼저 쌀 가격인데요. 일 킬로그램당 평양 오천 원, 신의주 사천구백구십 원, 어, 해산 오천이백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옥수수는 일 킬로그램당 평양 천구백 원, 신의주 천팔백팔십 원, 해산 이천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하나로 계산을 해보면 쌀은 약 육백오십사 원 정도가 되겠고요. 옥수수는 이백육십일 원 정도입니다.
환율 정보는 좀 어떻습니까?
네, 일 달러당 평양 팔천오백 원이고요. 신의주 팔천사백삼십 원, 해산 팔천오백칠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일 위안당 평양 천이백사십 원, 신의주 천이백삼십오 원, 해산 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고기랑 그 휘발유, 디젤유 가격 궁금합니다.
네, 이어서 일부 품목들에 대한 가격인데요. 돼지고기는 일 킬로그램당 평양 만 팔천팔백 원, 어, 신의주 만 팔천백 원, 해산 만 팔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돼지고기는 하나로 일 킬로그램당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가 정보인데요. 휘발유는 일 킬로그램당 평양 만 오천사백 원, 신의주 만 사천오백 원, 해산 만 오천칠백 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디젤유는 일 킬로그램당 평양 팔천육백 원, 신의주 팔천사백오십 원, 해산 팔천팔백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하나로 계산하면 휘발유는 일 킬로그램당 약 이천사 원 정도가 되겠고요. 디젤유는 일 킬로그램당 천백사십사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북한 소식 데일리NK 강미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